와, 이거 이거 요즘에 너무 관심 있거든요. 아, 나 요즘에 오늘따라 담배 관심 많지? 빨래방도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다른 빨래방이랑 차원이 다른 게 살균식 세탁이라서 이제 깨끗하고, 여기도 자본만 투자하고 요즘에는 본사가 운영해주는 재테크 창업 이렇게 해서 되거든요. 이거는 상담 받아보고 싶어.
A few moments later.
인기가 엄청 많으세요.
빨래방 무인 사업에 대한 일반 소비자들의 수요나 니즈는 어마어마하죠.
음. 수익률이 빨래방이 높아서 그럴까요?
폐업률도 낮고 수익률이 높다 보니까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네. 네. 수익률이 정확히 어떻게 될까요?
이건 이제 매출에 따라서 틀린데요.
네.
매출에서 지출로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임대료밖에 없어요.
맞아요.
임대료 외에는 지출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칠십 퍼센트 정도 생각해도 될까요?
그렇죠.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라고.
어, 칠십 퍼센트 생각해도 되고. 이 기계 자체가 특허된 제품인가요?
어, 저희는 이제 개발을 할 때 먼저 서치를 했어요. 빨래방을 이용하는 사람이나 이용하지 않는 사람이나 제일 일 번으로 따지는 건 위생이어서 에이치오씨엘이라는 살균수를 빨래방에 채택을 하게 됐어요. 이게 뭐냐면은 치과에 가서 입 헹구라고 따라주는 물이 있잖아요. 그거거든요. 이게 락스의 팔십 배에서 백이십 배 살균 효과가 있는데 인체나 옷감에는 마셔도 될 정도로 전혀 무해해요. 근데 살균 효과가 너무 좋아서 냄새도 제거하고 살균도 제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 제가 봤는데 이십사 시간 중앙 관제 원격 시스템이라는 건 어떤 걸까요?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용자들이 어떻게 쓰느냐, 세제는 들어가느냐, 아니면 돈 먹었다, 별의별 민원들이 많이 와요.
네. 음.
이십사 시간 이렇게 전화가 오면 새벽에도 일어나서 전화를 받아야 돼요. 그럼 점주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계좌번호 불러주세요.
어.
환불해 드릴게요. 그러다 보면 고객들 입장에서는 그걸 다시 다 꺼내서 다른 빨래방을 가야 되니까 귀찮고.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음. 네.
실시간으로 파악을 하고서 원격으로 그거를 내려줘요. 고객 입장에서는 바로 처리가 되니까 대응이 빨라서 좋고, 그렇게 운영을 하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콜센터를 본사가 운영을 하는 겁니다.
어, 본사가 직접 해주시는군요.
예.
그러면은 약간 로열티가 비싸지 않을까요?
콜센터 운영 비용은 이십만 원만 월 받고 있고요.
네. 아, 월 이십만 원.
인건비 비용만 저희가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빨래방 창업하는데 일억이 넘게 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호텔 런드리도 한 어느 정도 창업 비용이 들까요?
어, 창업 비용을 한 일억 천에서 이천 정도로 만들어 놨어요.
음, 일억 천 정도 생각했을 때 기계가 몇 개 들어가는 기준인가요?
어, 장비는 총 여덟 대가 들어가고요.
어,
키오스크하고 살균수 발생 장비나 또 아이오티 통신 설비까지 다 들어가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어, 네. 어, 아.
빨래방을 무작정 찾아가서 누가 쓰고 있으면 기다리던가 쓰는 사람이 많으면 다른 매장을 가야 되잖아요.
네. 네.
우리는 빨래방을 가기 전에 사용 현황을 모바일로 확인을 하고 안 쓰는 기계는 예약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비가 끝나기 전에 알림 문자도 오기 때문에 매장 내에서 기다릴 필요도 없으세요.
너무 좋다. 어.
그리고 세탁물로 이렇게 줄을 설 필요 없이 줄서기 기능도 있어서 다음 사람이 바로 쓸 수 있게끔 돼버립니다.
어. 어, 저희 동네도 하나 생겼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너무 좋다.
<laughs>
와, 이거 이거 요즘에 너무 관심 있거든요. 아, 나 요즘에 <laughs> 오늘따라 담배 관심 많지? 제가 어떤 대표님한테 추천해드렸어요. 케이비에스 앞에 공실이 났는데 무인 차리고 싶다고 문의를 받아서 상권 분석해보니까 무조건 전자담배인 거예요. 그래서 찾았더니 전담이라는 브랜드를 봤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어, 제가 전자담배 요즘에 무인 창업돼서 관심 진짜 많은데 제가 이 브랜드 한번 전화로도 상담 받아본 적 있거든요.
네네.
사실 인터넷으로 많이 사신 분들이 많다고 해요.
네네.
그러면은 단가 차이가 어떻게 될까요?
기계마다 조금 상이하긴 한데 저희가 최저가를 좀 맞춰가지고 하고 있어요.
네. 네. 어, 하긴 온라인을 따라갈 수는 없지만 가격을 이걸 이십사 시간 한다는 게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 예상을 하면 될까요?
창업 비용은 지금 오십구 점까지는요.
기, 네. 네.
기계값이 한 대당 천이백 정도 나오고요.
기계값이 천이백 정도.
그 다음에 인테리어나 간판, 에어컨 그런 것까지 해서 지금 삼천육백 정도 들어가고
네. 음, 삼천육백. 그럼 총 얼마? 네.
초도물류까지 하면 한 구천만 원 정도.
구천만 원 정도. 그럼 수익률이 어떻게 될까요?
수익률은 저희가 B급 상권 기준으로 매출 이천오백 정도 나왔을 때 한 팔백 정도 나오고,
네. 그러면은 전자담배 같은 경우는 월세에 마지노선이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제가 선호하는 거는 삼백 정도.
삼백 미만은 가야 된다. 네.
근데 이제 A급 상권 같은 경우에는 한 오륙백도 괜찮아요.
음. 어.
매출이 엄청나게 나오기 때문에.
네. 제가 이걸 찾아봤더니 어플이 있어요, 여기. 아시죠? 그래서 배달 서비스가 되거든요. <laughs> 너무 뿌듯하시는데?
네,
네, 제가 좀 알아봤습니다. 그런 게 너무 잘 돼 있던데 그런 거는 어떻게 이용을 할 수가 있는지.
네네. 기존, 어, 똑같이 배달의 민족 사용해 보셨잖아요.
네, 네.
그거랑 똑같은 시스템이고요. 거기에 이제 가입만 해주시면 근처에 매장들이 떠요.
음.
거기에서 이제 배달을 시켜주시면 이제 똑같이 배달 기사가 와가지고 배달해주는 형태입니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상담 감사합니다.
네.
와, 지금 한 세 시간은 돌아다녀도 완전 부족한데 작년에 왔던 창업 박람회랑 분위기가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기존에 나왔던 이제 스터디 카페나 코인 노래방, 무인 사진관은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새로운 게 좀 많이 나왔네요. 앞으로도 무인은 정말 업종이 되게 다양해질 거예요. 창업 박람회 제가 소개해드렸고 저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고파서 가시죠, 밥 먹으러.